주말에 권은희 의원이 어, 공수처법 수정안을 제출했습니다. 어, 근데 이 수정안은 제가 봤을 때는 공수처법이라고 부르기에는 많이 부족하고 차라리 공수처 무력법이라고 부르는 것이 맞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정치에 좀 더 종속되면서 실제 권한은 검찰에게 주는, 그래서 실질적인 기능은 거의 할 수 없는 어, 그런 기형적 기관으로 공수처를 만들 수 있는 어, 법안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기관의 독립성을 어, 저해할 수밖에 없는 조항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. 처장추천위원회 등의 정치권 추천 몫이 늘어나면서 사실상 처장 등 인사가 정쟁의 에, 소용돌이 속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내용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또 권한도 많이 약화됐는데요. 어, 수사 대상 범죄가 대폭 축소됐고요. 기소의 경우에는 어, 가지지 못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. 아, 따라서 검찰을 견제한다든지 효과적으로 고위공직자의 범죄를 수사할 수 있어야 되는 공, 공수처의 기능을 많이 훼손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또 기존에 문제 제기되었던 통보 조항 관련돼서도 아, 사실상 그 내용과 동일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서 비판에 걸맞지 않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됩니다. 즉 공무원이 부패 범죄를 알게 될 때는 수사처에 이를 즉시 고발하도록 하는 조항을 두고 있는데, 과연 이것이 지금 비판하고 있는 통보 조항하고 무엇이 다른가 의문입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수처를 무력화시키면서도 어, 정치적 소용돌이에 오히려 빠져들게 만드는 안이기 때문에 어, 공수처법으로서의 기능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아마 이런 부분들을 잘 유념하셔서 많은 의원님들이 현명한 판단을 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상입니다.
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